여러분, 솔직히 말해볼게요. 나이 들어도 설레는 건 똑같죠? 근데 한 번쯤은 이런 상상 해보셨을 거예요. 내가 이 사람한테 잊을 수 없는 키스를 해줄 수 있을까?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들으면 진짜 써먹을 수 있습니다. 일. 키스는 기술보다 분위기. 중년쯤 되면 키스가 낯설어질 때가 있어요. 괜히 어색하거나 내가 잘하는 건가? 이런 생각 들 때 있죠. 근데 중요한 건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분위기예요. 상대가 키스를 하고 싶게 만드는 공기, 그 흐름이 핵심입니다. 이. 눈을 피하지 말고 마주치기. 남자가 다가올 때 그냥 눈 감고 기다리면 그건 솔직히 감흥이 덜합니다. 눈을 마주치고 지그시 웃어주는 거. 그 순간 아, 이 사람은 준비가 됐구나라는 메시지를 확실히 줄 수 있어요. 그게 첫 설렘의 시작이에요. 삼. 반 박자 먼저 들어가기. 상대가 다가올 때 조금만 빨리 들어가서 아랫 입술을 톡 깨물어주는 것. 이게 은근 강력합니다. 남자 입장에서는 어? 먼저? 하면서 심장이 두근거려요. 특히 아랫입술은 감각이 더 예민해서 훨씬 자극이 커요. 사. 티키타카가 생명. 키스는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주고받는 리듬이에요. 상대가 혀를 넣으면 살짝 굴려주고 빠지면 내가 들어가고, 이 밀고 당기는 게 있어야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. 그냥 무작정 빠르게만 가면 금방 질려요. 오. 디테일한 스킬들. 이빨 톡톡 건드리기, 상대가 상상 못한 색다른 자극. 코로 숨 내쉬기, 입냄새 걱정 없이 은근히 내 체취를 전해주는 방법. 안정감이 느껴져요. 혀 짧아도 문제 없음. 입술을 깊게 포개서 거리 좁히고 이빨과 혀 끝으로 교차 자극. 육. 마무리는 내가 주도. 키스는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도 중요합니다. 상대가 먼저 뗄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내가 마지막에 살짝 뽀뽀하고 눈웃음 지어주는 것. 이게 남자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. 진짜로요. 여러분, 중년이라고 해서 키스가 달라야 할 이유는 없어요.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깊이 있고 더 진하게 남길 수 있는 게 바로 키스예요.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한번 써먹어 보시고 그 남자 평생 못 잊게 만들어 보세요.